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지개 가발을 쓸 거예요. 무지개 옷도예요. <laughs> 드림코어를 아시나요? 좀 익숙하지만 몽환적이고 좀 현실과 동떨어져서 약간 이상한 괴리감? 몽환감? 그리고 위화감까지 드는 그런 에스테틱인데 이걸 제가 오늘 메이크업으로 하려고요. 일단은 조금 화려해야 돼가지고 <laughs> 이게 화려하구나. 이 색깔이 이상하잖아요. 이쁘, 이쁘지 않나? 볼의 색감을 좋아서 너무 과도했어. 어머머머 잠깐만요. 좀 조회수가 좀 저조했어가지고 제가 꼴리는 거 하려고요. 이제 뭐 화려하게 했으니까 음영으로 좀 잡아줄게요. 슉. 별을 그릴 거예요. 약간 기분 나쁘게 여기도 뿅! 온몸에 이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